스페인 프리메라리가에는 큰 돌풍이 불고 있습니다. 왕가에게 레알이라는 칭호를 하사받았지만 레알마드리드에 비해 임팩트는 없었던 그 팀. 리천수의 근본 투어에 등장했던 그 팀. 다비드 실바를 영입하면서 3강 구도였던 프리메라리가에 신선한 바람을 불러온 레알소시에다드 2020-21 시즌 현역 스쿼드를 시작해보겠습니다. 구독 한번 눌러주시면 더 좋은 영상으로 보답해드리겠습니다. 팀의 코어 선수에는 전직 맨체스터시티의 축구 도사에서 현직 레알 소시에다드의 축구 도사로 자리매김한 다비드 실바입니다. 리그 9경기에 출전해 1득점 2도움을 기록하고 있는 다비드 실바는 여전한 탈압박, 패스, 경기 운영 능력으로 레알 소시에다드를 이끌고 있습니다. 게임에서 높은 오버롤을 보유한 최고의 카드들이 많지만 인기가 없는 약발 2의 실바는 감성으로 써야 하는 선수입니다. 저는 LH 실바를 사용하겠습니다. 실바의 파트너로는 레알소시에다드 중원의 활력소 미켈 메리노 선수를 사용하겠습니다. 뛰어난 왼발킥 능력과 테크닉, 볼을 소유하고 탈압박을 하는데 능한 미드필더인 메리노는 공수 밸런스가 잘 잡혀있는 선수입니다. 피파온라인4에서는 마른 체형의 소유자로 다소 부드러운 체감과 준수한 피지컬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19S 시즌을 사용해야 하는 점만 아쉬울 뿐입니다. 수비형 미드필더에는 실축에서 정확한 패스와 수비 보호 능력으로 다비드 실바와 메리노를 보필하지만 피파온라인4에서는 19 라이브 시즌을 사용해야 할 마르틴 수비멘디 선수를 사용하겠습니다. 게임 내에서 오버롤 53을 자랑하는 수비멘디의 스탯은 설명을 생략하겠습니다. 최전방 공격수에는 도르트문트의 유망주로 이름을 알린 이사크를 사용하겠습니다. 지난 시즌 백업 공격수로 시즌을 시작했지만 이내 팀의 주전 공격수 자리를 꿰찬 이사크는 올 시즌 8경기에 출전해 2득점 1도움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피파온라인4에서 사용할 NG 시즌 이사크는 190cm에 육박하는 키와 74kg 체중의 마른 체형으로 특유의 드리블 체감을 보여주고 준수한 스피드와 골 결정력을 보여줄 것입니다. 왼쪽 윙어에는 레알소시에다드 클럽에서 애지중지 키웠고 어느덧 팀의 에이스로 성장한 미켈 오야르사발을 사용하겠습니다. 탁월한 위치 선정과 세밀한 볼 컨트롤, 드리블 실력으로 팀의 핵심 윙어로 성장한 오야르사발은 올 시즌 리그 10경기에 출전해 6득점 2도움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측면에서 파괴력은 부족하지만 연계 플레이에 능한 오야르사발은 19S 시즌을 사용하겠습니다.
오른쪽 윙어에는 이리저리 부상에 치이며 제 경기력을 못 보여주는 야누자이 대신에 다부진 드리블 능력과 수비 가담으로 레알 소시에다드의 살리꾼 역할을 충실히 수행하는 포르투 선수를 사용하겠습니다. OTW 시즌을 사용할 포르투는 준수한 약발에 가속력이 뛰어나고 드리블 능력과 스태미너에 큰 장점을 보이는 카드입니다. 예리한 감아차기가 있지만 낮은 크로스 능력과 커브 능력은 아쉬운 카드이기도 합니다. 중앙 수비수에는 레알 소시에다드가 자랑하는 유스 출신으로 A팀 주전 수비수로 등극한 아리츠 엘루스톤도와 로뱅 르노르망을 사용하겠습니다. 실축 8경기에서 호흡을 맞추고 있고 수비 라인에서 big and small 조합을 보여주는 그들은 피파 온라인4에서 좋은 시즌 카드들이 없어 아쉬운 선수들입니다. 서로 간의 단점을 보완해주며 레알 소시에다드의 수비 핵심으로 활약 중인 만큼 게임에서 사용할 수 있는 능력치의 선수가 출시되길 바랍니다. 오른쪽 수비수 역시 레알 소시에다드가 자랑하는 유스클럽의 일원으로 C팀, B팀을 거쳐 A팀 주전으로 자리잡은 안도니 고로사베를 사용하겠습니다. 8경기에서 1도움을 기록하고 있는 그는 수준급 수비수지만 19 라이브 시즌을 사용해야 할 게임 내에서는 쳐다보기 힘든 선수입니다. 왼쪽 수비수에는 스페인 국가대표 출신이자 아스날 출신인 나초 몬레알을 사용하겠습니다. 주력이 빠른 선수는 아니지만 뛰어난 축구 지능으로 탁월한 공격력을 보여주었고 수비 역시 안정적인 모습을 보이며 아스날 시절 벵거 감독의 사랑을 독차지했던 몬레알은 올 시즌 리그 6경기에 출전해 1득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게임에서 사용할 베테랑 시즌 몬레알은 준수한 스피드와 드리블 체감, 수비 능력을 보여주는 카드입니다. 골키퍼에는 케파에게 밀려 빌바오의 후보 골키퍼에서 레알 소시에다드의 주전 골키퍼로 신분 상승을 이뤄낸 알렉스 레미노를 사용하겠습니다. 19S 시즌을 사용할 레미노는 191cm의 큰 키로 공중볼과 중거리 슛에 강점을 보이고 멀리 던지기 히든 스킬을 통해 빠른 역습이 가능하게 하는 카드입니다. 소극적인 크로스 수비가 내심 걸리지만 골키퍼 컨트롤을 통해 극복할 수 있을 겁니다. 11라운드 기준 스페인 프리메라리가 1위 레알소시에다드 현역 스쿼드를 맞춰보았습니다. 레알 소시에다드의 자세한 선수 리뷰가 궁금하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